안녕하세요, 종니스입니다. 아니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또 10초 남은 것도 떼어줘야죠. <laughs> 4초, 2초, 1초, 안 돼. 어쨌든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. 저는 지금 출근을 하고 있고요. 저는 올리브영에서 일하고 있어요. 곧 올리브영 브이로그도 올라갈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엄청 재밌으니까 꼭 봐주시고, 오늘은 일 끝나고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홍대를 갈 건데요. 홍대를 왜 가냐? 빠밤. 남들 홍대 가서 술 마실 때 전 친구들이랑 엽떡 먹으러 갑니다. 이거 안에 유니폼이에요. 어때요? 올리브영. 아니 여러분, 이거 떨어지는 꽃 잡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대잖아요. 한 번도 잡아본 적 없어요. 그냥 다 피해가더라고요. 아니 이런 날씨에 남친이랑 한강 가야 되는데. 아, 없어요.
없었어요?
아, 그냥 없어요.
아니, 없어요. 아, 있었는데.
아, 없다고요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좀 다리 길어 보이지 않아요? 길어 보이는 게 아니라 긴 거예요. 여러분 도착했는데 아, 나 배 아픈데? 아, 방금 한번 스근하게 껴주고 일하고 올게요. 저는 일이 끝났고요. 저랑 일 같이 하는 친구고요. 야, 잘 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인사 그만해. 따다가 옷 갈아입어줬고. 근데 진짜 거리 이쁘지 않나요? 카페로 오라고? 아, 너네 카페 있어? 응, 글로 갈게. 자리가 없었어? 안녕. 언니 어때? 내 날개 어때? 보여줘. 지려. 친구들과 있기에 자신감이 생긴다. 친구들과 있기에 자신감이 생긴다. 쪽팔린다. 도망가자.
소프트콘 사줘.
내가 다 먹어. 내가 다 먹어.
원래 그렇고 너는 갑자기 그러다가 갑자기 억울하게 이러면서 끌잖아.
와, 언니 팔 진짜 얇다.
그러네.
살이 살은 있는데
내 거는 두 개인데?
살이 있어.
엄청 얇아. 침이 걸려.
오케이.
이거 아동용이 아닙니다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우리 먹고 뭐해?
클럽 가.
시키래.
이렇게 치진 않아. 왜 이렇게 적어, 근데?
적다고 이게?
어. 아닌가?
진심으로 하는 말이야?
이거는 뭐 비닐 장갑 같이 먹는 거야?
맛있게 먹자.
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응? 맛있지? 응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나 코 성형했냐고 누가 댓글 달았어. 근데 이게 한 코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? 이 정도면 인증되는 거야? 아, 이렇게 흔들면 되는 거야?
근데 약간 기름져.
됐나요? 코 성형 인증. 한 명 버리고 팀.
여보세요?
はい. 何が好き?
아니 어딨냐고.
괜찮아 땡냉냉냉.
올라가려고?
9,000원이라고 하면 만약에 10,000원.
존나 벗어버리긴 해.
응? 뭐야?
뭐야 방금?
잠 다시 해봐.
쏘리. <laughs>
아니 다시 한 번만.
마술쇼야?
와.
겨드랑이 조금 땀났긴 해, 근데.
난 아까부터 왔어, 미안한데. 아, 맘에 안.
잘 나는데?
혹시라도 뭐 올리브영 알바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아니면은 제가 브이로그 올라가고 좀 많이 뭐 물어봐 주시면 제가 따로 Q&A도 올리브영 Q&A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